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와 바울의 이야기, 그들의 깨달음이 어떻게 이렇게 일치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을 갖고 그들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의 일치성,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 일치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베드로 전후서에 나와 있는 말씀과 바울의 이야기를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려운 주제에 대한 얘기를 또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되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말은 참 얼마나 멋있습니까? 신앙인의 고난? 아, 너무나 멋있죠? 불시험. 얼마나 시험이 뜨거우면, 고통스러우면 이거를 불시험이라 했을까요? 사실 영어로 본다면 쉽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Painful. 고통스럽다는 얘기죠. 힘들다는 얘기죠. 참기 어렵고 인내하기 어려운 시험. 여러분들은 이게 신앙적으로 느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느껴질까요? 이럴 경우에? 근데 참 이상하죠? 내가 왜 하나님을 잘 믿는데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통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불시험은 나를 연단하러 온다는 거예요. 이 고통을 통해서 이 고통스러운, 응? 이 고난, 그런 현실 삶, 이런 걸 통해서 나를 연단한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불시험이라는 말이 어, 나를 매우 놀래키죠. 근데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도리어 지금 이와 같이 나를 연단하려고 오는 그런 어, 갑작스러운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일들, 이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 아, 근데 이게 좀 복음 때문에 당하는 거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야. 여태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율법서, 신약이라고 얘기하는 건 말고 구약이라고 표현되는 이 율법서, 뭐 선지서, 뭐 이런 얘기 다 포함해서 이거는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야 라는 거를 쓴 책이라는 거죠. 이게 말이 되는 얘기죠. 근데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무덤에서 부활했다고 소문난 그 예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난을 겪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겪는 고난은, 복음 때문에 겪는 고난은 때로는 이단 소리가 들어도 어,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건 그런 시험이 나를 연단하려고 오는 건데, 그 연단하려고 오는 그 이유, 고난이 오는 이유, 그것은 심판날에 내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는 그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내 인생이, 내 남은 인생의 때를 그리스도의 고난을 채우는 인생. 그 고난이 나도 모르게 어떤 일들이 급작스럽게 놀랄만하게 발생하는데, 근데 그것들은 전부 다 나를 연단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단된다, 그건 믿음 안에만 있어야 된다는 신앙적 우리의 태도로 그 연단이 드러나겠죠. 바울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에 심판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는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 부활이요, 현실로는 내게 역사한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 부활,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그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온전하게 의인으로 인정받는다고 하는 이 사실, 이거 얘기하고 사는 것, 이것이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얘기를 뭐라고 표현했을까요? 성령이 친히 우리와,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 증, 증언하시나니 라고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이야기를 하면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 이 고난이 도대체 무슨 고난이냐고요. 근데 뭐라고 이어서 말하냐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내가 불시험을 겪으면서 연단을 받으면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킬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이 거듭난 내 영과 함께한다는 증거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리스도의 영광, 심판 날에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고난, 그 고난에 내가 동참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을 전제로 한 신앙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이야기들의 은혜를 받게 하지만 심판을 염두에 두지 않고 심판이 믿어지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은 사실은 이런 표현들은 거부될 만한 표현들입니다. 고난이란 자체가 매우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난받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게 베드로 사도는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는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우리 작은 교회 공동체 내에서 순수 복음 십자가 중심으로만 이야기할 때 사실은 율법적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약간 사시 눈으로 바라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 치욕을 또 당하죠. 근데 이게 복 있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건 아니잖아요 라고 저한테 들이붓는 것, 이건 내가 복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가운데서 당하는 치욕은요, 복의 현상입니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오늘 내가 복음 때문에 겪는 치욕이 있다고 한다면 영광의 영이 나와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짧게 이 핵심 얘기만 하려고 합니다. 오늘 내가 복음 때문에 겪는 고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함께 신앙하던 형제들이 갑자기 내가 그건 잘못된 신앙이었어 라고 말할 때 나를 이상한 데 빠진 그런 사람 취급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치욕도 겪어야 됩니다. 내가 그들이 나한테 치욕스럽게 만드는 것에 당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치욕 속에서 표현되는 하나님의 사랑, 아, 대단한 신앙의 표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치욕 속에 꽃피는 하나님의 사랑, 치욕 속에 꽃피는 하나님이 주신 나의 복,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